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음을 믿습니까? 그 부활로 인해서 내 인생 역시 죽음이 끝이 아니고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뿐 아니라 죽음 이후의 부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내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내 모든 어려움을 아시고 도우시고 악한 세력도 나를 넘어뜨릴 수 없음을 믿으십니까? 오늘은 부활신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부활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한 주간 고난주간으로 묵상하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뻐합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중심이 된 종교입니다. 십자가만을 강조하는 것은 기독교의 반만 인정하는 것이 되고 부활을 통해서 온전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부활신앙이 우리 신앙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좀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역사적 사실에 기초한 종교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 확신하고 또한 부활의 능력을 더듣기를 원합니다. 세상에는 진짜 사건과 날조된 사건이 있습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진짜 사건입니까? 날조된 사건입니까? 당연히 진짜 사건이죠. 그렇다면 이 전쟁이 진짜 사건이라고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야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고 뉴스를 통해서 그 일을 보고 있고 또 그뿐만 아니라 여러 증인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진과 동영상 등 실제 벌어지고 있음을 여러 사람들을 통해서 전해 듣기 때문이죠. 분명한 증인과 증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예, 식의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한 사건이 있습니다. 지난 수요일 날 오전 아홉 시에 이 기장의 탑마트 앞에서 열 명에게 어떤 한 사람이 백만 원씩 나눠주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건 사실일까요? 제가 만들어낸 이야기일까요? 사실일 수도 있고 제가 만들어낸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이라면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정말 백만 원을 받은 사람이 있으면 되겠죠. 그리고 그에 대한 기사나 동영상이 있다면 예, 더 믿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런 기사나 동영상이 없다면 이것은 날조된 사건인 것입니다. 신화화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들은 이야기들, 실제적인 사건이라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야기가 부풀려지고 또 없던 사실들이 덧붙여질 때 신화화라고 이야기합니다. 전설과 신화가 이에 해당됩니다. 각 나라들마다 신화들이 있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경우가 단군 신화 같은 경우, 하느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환웅과 예, 곰에서 사람이 된 웅녀가 결혼해서 낳은 아들 단군을 통해서 예, 이 나라가 시작되었다고 믿는 것이죠.
뭐 그것뿐만 아니라 알에서 태어난 왕들의 이야기, 로마 건국 신화, 예. 실비아가 마르스 신을 통해서 낳은 쌍둥이가 있는데 그 쌍둥이 중에 예, 형이 둘 다 늑대의 젖을 먹으면서 자랐지만 그 형인 로물루스가 로마를 세웠다는 이야기, 로마 건국 신화입니다. 꼭 그렇게 거창한 건국 신화로 넘어가지 않더라도 보통 뭐 십칠 대 일로 싸워서 이겼다는 둥 이런 이야기들이 있죠. 예, 신화화된 것이죠. 실제 모습은 그것과는 다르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활은 어떨까요? 예수님의 부활은 진짜 사실일까요? 아니면 사실로 믿고 싶은 제자들과 믿는 이들이 꾸며낸 거짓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이 부활을 기초로 해서 믿고 있는 기독교는 헛신앙이 되어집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이 땅의 삶만 있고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인만큼 불쌍한 사람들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언가가 진짜 사실이 되려면 그것이 사실이라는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증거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빈 무덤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기 전에 이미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억울하게 죽을 것임을, 또 죽은 이후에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뒤로 가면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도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예, 예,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그 베드로의 고백 이후에 이 비밀, 예, 이 사건, 이 사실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게 되고 제자들과 당시 유대인들의 기대와는 달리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로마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내신 것이 아니라, 예, 자신은 하나님이라고 말했다는 이 신성 모독죄, 또 예루살렘 성을 무너려, 무너뜨렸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짓겠다고 한 사기죄로 인해서 로마 법정에 넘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게 되죠. 죽으신 이후에는 무덤에 안치됩니다.
로마 군인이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삼 일간 지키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무덤은 무거운 돌로 이렇게, 예, 막아둡니다. 그런데 삼 일째 되는 아침에 그 돌은 옮겨져 있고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실제 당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예, 이 예수님이 삼 일 후에 부활할 것에 대해서 빌라도를 찾아가서 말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로마 군인이 삼 일 동안 지키는 장면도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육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육십오 절 육십육 절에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돌을 굴려서 예, 그 무덤을 막았다는 것이죠. 그리고는 무덤을 굳게 지켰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무덤이 비어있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서 로마 군인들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는 그런 루머를 퍼뜨립니다. 이 부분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예, 예. 루머를 퍼뜨리는 거죠. 헛소문을 퍼뜨린 것입니다. 실상은 어떻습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 절에 보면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무덤이 비었다는 것, 그것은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실제 부활했다는 사실과 당시 루머처럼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는 것이 다 가능합니다. 문제는 이 이후에 등장합니다. 제자들이 정말로 훔쳐갔다면 이후에 사건이 자꾸 커집니다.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제자들의 목숨이 위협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도 신기한 것은 이 제자들이 위협받는 순간에도 자신들이 거짓말을 해서 자신들이 공모해서 이 예수의 시체를 옮겼다고 한다면 그것이 결국엔 드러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수의 부활을 증거함으로 인해서 법정에 세워지고 매질을 맞고 옥에 갇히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목숨의 위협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거짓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 많은 사람들이. 그럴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에는 베드로와 요한이 예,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를 예수의 이름으로 고치고 나서 그로 인해서 부활하신 예수를 더 이상 증거하지 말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럴 때 이들이 뭐라고 하냐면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오히려 당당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다면 복음서의 그 첫 증인으로 등장하는 사람을 여자로 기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법적인 증인으로서 여자를 기록해 둔다는 것은 예, 증인으로서의 효력이 없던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적합하지 않은 거죠. 오히려 이 부분을 볼 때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의 빈 무덤을 맨 처음 보았다는 사실 자체를 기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팀 켈러 목사는 부활을 입다라는 책에서 우리의 신앙이 합리적 신앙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부활 사건에 대해서 조작설을 이야기하는 한 네 가지 정도를 반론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죽으실 때 생존했던 사람이 모두 사라진 뒤에 그분의 부활이 전설로 생겨났다는 주장입니다. 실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는 예수님이 죽으신 이후에 곧바로 이야기되고 사도행전에 나오는 사건이나 오늘 고린도전서의 기록을 볼 때에도 이미 예수님의 이 부활은 전설이 아닌 사건으로 이야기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사 절에 보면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그러니까 이 기록, 이 기록된 것, 고린도전서가 기록 쓰여진 것이 주후 오십육 년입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불과 십삼 년 정도밖에 지나지 않은 시점입니다. 전설이 되기에는 너무 짧은 시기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건은 공공연한 사실로 이야기되어지고 있었고 그것이 정례화된 문장, 표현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적합하지 않다는 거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말 눈으로 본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그분의 임재를 경험했다는 현대의 이론에 대한 반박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도 사흘 만에라는 정확한 시간적인 기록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거 마치 예, 공적 스탬프의 역할을 합니다. 사흘이라는 시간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마음으로 임재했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셋째는 현대 독자들이 바울 시대에는 모두가 미신적이고 아무 말이나 덥석 믿었다고 생각할지 모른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보면 부활의 목격자에 대해서 거의 칠십오 퍼센트를 할애할 정도로 이 부분에 상당한 예, 정성을 들이고 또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너무 슬픔에 겨워서 그분이 살아계시기를 바란 나머지 그분이 부활하셨다고 확신했다는 현대의 이론입니다. 그러나 빈 무덤으로 인해 실제로 벌어진 사건임을 입증합니다. 오히려 톰 나이트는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중심으로 그들의 삶이 재편되었다라는 이런 표현을 쓰면서 부활의 역사적 사건을 더 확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증거 두 번째는 수많은 증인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음을 여러 사람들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열거합니다. 게바, 열두 제자, 오백여 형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 모든 사도, 사도 바울까지. 실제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자신을 보이신 장소가 얼마나 다양한지 이것이 어느 한 사람, 어느 한 장소에만 국한되지 않음을 보여주시면서 어떤 예, 특수한 효과에 의한 것, 예, 또 한 장소에만 해당되는 그런 것이 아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터 윌리엄스라는 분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등장하신 곳을 정리한 표현이 있습니다. 유대에, 갈릴리에, 성읍에, 시골에, 실내에, 실외에, 아침에, 저녁에 예고하신 대로 예고 없이 가까이에, 멀리에, 산 위에, 호숫가에, 여러 남자에게, 여러 여자에게, 개인에게, 최고 오백여 명의 단체에게 앉으셔서 서신 채로 걸으시며 음식을 드시며 늘 말씀하시며 나타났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근접거리에서 대면 상황으로 나타나신 경우입니다. 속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더 놀라운 사건은 이 증인들의 이후의 삶의 변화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이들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진 부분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이 사실이고 이것이 인류에게 기쁜 소식이 되었다는 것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기록이 사도행전에 오롯이 등장하죠. 그 증인 중 한 사람이 바울이고 그 바울이 기록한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도 실은 다른 사도들처럼 예수님의 부활 현장에 사도 바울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만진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러 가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그는 스스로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나라고 스스로를 표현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던 제자들과 사도들 가운데 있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변화되죠. 그래서 나중에는 베스도 총독 앞에서도 예수의 부활에 대해 증언합니다.
이 증언을 듣고 베스도 총독이 뭐라고 말하냐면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바울이 이같이 변명하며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못 믿겠다는 겁니다. 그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십오 절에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참되고 온전한 말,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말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은 사건이 어느 한쪽 구석에서 모두가 모르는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는 것을 이후에 진술합니다. 그 말은 뭐, 무엇입니까? 실제 그 당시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는 사건임을 당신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 뿐만 아니라 그분의 부활에 대해서 이미 그 당시의 사람들은 알고 있는 사건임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많은 증인들이 나타난 것, 그 증인들이 하나같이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 것, 가짜 사실을 믿으면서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사실을 실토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를 통해서 큰 변화를 겪고 성령의 경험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로 그들이 능력을 입게 되었습니다. 부활신앙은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적 사실을 확인함으로 시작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시작입니다. 기독교는 분명한 역사적 사실의 토대를 바탕으로 시작된 종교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뿐 아니라 실제로 부활하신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시간 개념을 재편합니다. 깨뜨립니다. 예수님의 초림으로 말미암아서 이 땅에 임하게 된 하나님 나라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의 구조가 이중적이 됩니다. 이 이중적인 시간의 구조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새로운 시간대가 시작된 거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온전히 완성될 것입니다. 시간의 개념이 달라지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이 땅의 시간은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시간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이해를 넓힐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역사적 사실을 믿고 이를 바탕으로 하나님 나라라는 새로운 시대를 살아가게 된 이 부활 신앙을 어떻게 누릴 수 있을까요? 한 두 가지 정도로 말씀을 나누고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부활 신앙을 누리는 방법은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적 사실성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으십니까? 확신하십니까?
말로만 신기한 마법으로 제자들이 짜고 거짓 믿음으로 부활한 것처럼 행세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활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부활 신앙은 기독교의 중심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실 뿐만 아니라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대단한 선생으로 착한 사람으로 성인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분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인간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을 믿는 부활 신앙으로 살게 하신 것입니다. 생명이 하나님께 있고 죽음이 정복되고 더 이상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우리 역시 부활을 소망하며 이 땅에 부활 신앙으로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종말론적인 미래의 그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현재에 이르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전까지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살았습니다. 자신의 열심이죠. 다른 말로 하면 자기의 의미다. 율법을 열심히 지켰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구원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 그는 변화되게 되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그는 하나님의 사역을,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팔 절에 보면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구 절에 보면 나는 사도 중에 가장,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사회적인 명성으로 바울은 당시 최고 대학을 다니고 있었고 촉망받는 종교 지도자가 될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는 변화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율법을 지키는 것에 급급했던 그가, 다른 사람을 심판하고 판단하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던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의 고백이 바뀝니다. 스스로 대단한 자라고 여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얼마나 영적으로 가난한 자인지 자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서 변화된 것입니다. 그 부활의 분명한 사건을 경험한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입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성도님들의 마음 가운데 확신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부활신앙을 누리는 방법은 부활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능력입니다.
사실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많은 일을 했습니다. 심지어 이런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기독교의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라면 기독교의 완성은 바울에게 있다. 바울은 그만큼 많은 일을 했습니다. 많은 서신을 썼고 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자신이 한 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의 자기인식은 좀 다릅니다. 인간의 보통 자기인식은 두 가지 극단에 이르기 쉽습니다. 자기의가 충만해져서 교만해진다든지 아니면 자신의 하찮음으로 인해서 무력감에 빠져드는 두 가지 극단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고백은 이 두 가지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알고 하찮은 존재라고 이야기하면서도 많은 일을 했다고, 그 많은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당당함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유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 우리 신앙의 기초가 됨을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은 기독교의 실제 사건이고 이를 확신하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게 될 때 우리 역시 당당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 신앙을 누리게 되는 것이 이것입니다. 부활 신앙은 결국 은혜이며 우리 삶 가운데 능력을 덧입는 것입니다. 예수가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인류가 더 이상 죄에 얽매여서 살지 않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새 생명이라는 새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되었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땅의 죄와 허물로 인한 정죄감과 죄책감 가운데 넘어지지 않고 성령이 주시는 진정한 자유와 해방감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을 아는 것이 전부가 아니죠. 그것이 나에게, 나와 연관된 사건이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온 성도님들에게 차고 넘치셔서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그 은혜를 능력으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음을 믿습니까? 그 부활로 인해서 내 인생 역시 죽음이 끝이 아니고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뿐 아니라 죽음 이후의 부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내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내 모든 어려움을 아시고 도우시고 악한 세력도 나를 넘어뜨릴 수 없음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자에게 새로운 생명이 주어졌음을 믿는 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사심으로 나 역시 이 땅에서 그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게 된 자라는 것을 확신함으로 이 땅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부활신앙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입니다. 그 부활신앙을 확신함으로 삶의 곤란함들이 때로는 닥치고 때로는 우리를 예, 오해하기도 하고 예수 믿는 자가 뭔가 하고 하는 그런 말을 할지라도 이 부활신앙으로 인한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 되심을 드러내는 그런 저와 성도님들의 당당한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